다음 파 에란겔 통곡의 다리 위에 올라가서 원투송 부름, 풀 버전 부르면 삼만 원이라고요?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아니, 너무 쉬운데? 그냥 하기만 하면 되잖아요. 아, 그러면 좀 부담스럽지만 제가 한번 부담스러움을 이겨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할 것을 무엇이냐면 에란겔 다리 위에 올라가서 원투송을 풀 버전 부르면은 삼만 원을 주신다고 합니다. 단 낙하산으로 내려가면 안 되고요. 오토바이로 올라가야 해요. 제가 근데 오토바이로 올라간 지 좀 오래됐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을란가 잘 모르겠습니다. 바로 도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오토바이를 먼저 구해야겠죠? 자, 다리 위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첫 번째, 오토바이를 구한다. 빠밤. 자, 일단은 이토바이나 삼토바이를 구해야 된다는 점 유의해 주시길 바라며 바로 찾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토바이를 찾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주키니의 모습. 이토바이를 먹을 수 있다는 게 하늘의 별따기거든요. 정말 신이, 신이 내린 기회죠. 바로 이제 밀배로 다리를 건너서 간 다음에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쪽에서 출발합니다. 이쪽에서 출발을 해서 쭉 달려요. 쭉 달리다가 살짝 톡 하면은 올라갈 수 없고 다음 판으로 치즈. 오케이, 한 번 더 기회를 줬습니다. 죽은 줄 알았는데 아주 좋은 기회예요. 자, 죽은 줄 알았어요 저는. 자, 바로 다시 갑니다. 아, 이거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유바. 오, 삼토바이 있다. 삼토바이가 훨씬 잘 되거든요. 삼토바이로 보여드림. 자, 갑니다. One, two, 에란겔. 에란겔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
그 상태로 치킨 먹으면 현실 치킨 기프콘 사줌.
어, 오케이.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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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대장 삼대장장.
돌잡이 미션 사 등 안으로 들면 남은 이만 육천 원 드림. 단 감자, 화염병 안됨, 존버 안됨, 다른 건 다 가능.
오케이, 확인. 일 인칭으로 갑니다. 자, 따라라라란딴 따라라라란딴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거는 차, 총 아니지? 오케이, 총 아니야. 따라라라란딴 따라라라란딴. 바닥만 보고 간다. 총 나올 때까지. 엠포 나와라, 엠포 나와라, 엠포 나와라. 자, 여기까지 총 없어. 일단 여기까지 총 없어. 여기까지 총 없고 flare gun 나오면 완전 대박인데.
까꿍.
토미건 확인.
네. 자, 근데 토미건도 최근에 버프가 됐죠, 여러분들? 어, 토미건도 최근에 버프가 됐기 때문에 토미 건 괜찮아요? 괜찮은 총이야. 토미 건이 얼마나 좋은지 이번 번 보여드릴게요.
마흔다섯 살 아재입니다. 방송 너무 재미있게 보고 있어요. 응하실 겁니다, 다람쥐.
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첫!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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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죠. 토미 건 어때요? 쓸만하죠? 어, 저기 뭐 먹는데? 야, 내, 내가 잡은 거 왜 네가 먹냐? 탄이 없다. 큰일 났다. 내가 좀 실수를 했다. 아, 맞추지도 못, 아이, 베린이었어? 맞추지도 못하네? 맞춰봐. 야, 맞춰봐. 들어갑시다. 이거 밀베, 밀벨리 들어가야 돼, 이거. 밀베 안에 들어가서 벙커 갈게요. 사오탄이 없어. 아, 사오탄 수급하고 싶은데? 사오탄 있나요? 없어요? 사오탄이 삼십팔. 자, 다음 자기장 보고 이동하겠습니다. 중앙 꼬라박 갈게요. 중꼴박. 자, 이, 이건 존버 아니야. 이거는 다음 자기장 보려고 하는 거니까 존버 아님. 자, 다음 자기장. 아, 나 여기 가운데인데? 어허. 근데 여기서 존버를, 존버가 아니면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솔직히 그 여기, 여기서 뭐 할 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할 수 있는 게 없어. 움직일 수도 없어. 어. 돌, 돌진해야 돼? 오케이, 돌진하겠습니다. 그럼.
존버 경고. 에이.
오케이. 이분 따라갈게요. 와우. 사오탄이 없니? 어, 역시, 역시 없구나, 사오탄. 아, 근데 큰일 났다. 이거 뭐 탄이 없으니까 할 수 있는 게 없네. 보급이나 가자. 요포 하겠습니다. 이거 보급은 제 거지? 내 거야, 이거는. 이야, 일단 먹고 싶다.
믿고 거르는 똥이건 사십오 탄 챙기지도 않는 사람들.
와우. 이래도 토미건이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좋아할 상황이 아닌데 사십오 천 없는데
알고 있는데.
이번 판 왜 이렇게 잘해 믿을 수 없다.
히히. 아, 자기장 바뀌었다. 위에 올라가야 되네. <laughs> 까꿍. 사오탄 있니? 이야, 사오탄을 아무도 안 챙겨. 엄청났어요. 이거 이동하겠습니다. 이거 바로 이동해야 돼.
이거 존버킬 아닙니까 여러분들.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존버킬 아니야. 나 그렇게 나면 섭섭해. 나 지금 완전 요포하고 있는데 무슨, 어허, 그런 말 하면은 너무해, 너무해. 나 완전 지금 돌아다니면서 요포하고 있는데 무슨. 오케이, 세 발. 안녕하세요. 허? 혹시 사오탄 있나요? 사오탄 있나요? 얘도 없어요? 사오탄을 찾고 싶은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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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제대로 원투송 불러주면 한 포 더 드림.
아닙니다. 저 이번, 이번 판은 끝나겠습니다. 이번 판 가능해. 여섯 명만 더 죽이면 되거든요. 자, 오케이, 여덟 명. 저기 앞에 있고, 여기 윗능선 있고, 왼쪽 능선도 좀 있을 거야. 네 명만 더 죽이면 돼. 탄이 없냐, 탄이. 와, 탄만 있었으면 좀 움직였을 텐데 탄이 없네. 와. 오케이, 일곱 명. 세 명만 더 죽이면 돼요. 죽여, 죽여, 죽여! 오케이, 두 명만 더 죽이면 돼. 두 명!
존버 앵앵앵앵.
아, 여기서 이거, 이거는 존버가 아니지, 선생님. 아,
점점 초심을 잃어가는 주키니 화이팅입니다. 람쥐.
아, <laughs> 감사합니다. 람지. 오케이, 한 명만 더 죽이면 돼요. 한 명만 더 죽이면 돼. 오케이, 사 등! 미션 성공. 쟤 안 나오냐? 쟤 와야 돼, 와야 돼. 저렇게 와야 되니까. 음, 좀 장기거든요, 어차피. 이러면은 제가, 제가 더 유리해. 장기가고 톡 쏘면 돼, 그냥. 나에게 남은 총알은 스물한 발.
남은 거 일단 다 털었음.
유튜브 안녕. 이번 판 개미쳤어.
오케이, 여기 있다. 앞에 있다. 얘가 아래 있는 애 잡고 저한테 오면은 잡을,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일 등 할 수 있어. 스물한 발로. 잡아! 잡아! 일로 오고 있죠? 일로 오면 안 되는데? 잡아줘. 잡아줘, 친구야. 제발. 잡아주겠니? 그렇지, 뒤에 왔고. 잠겼고.
유아! 유아! 유아!
제가 후원합니다.
리액션으로 닭 울음소리 한번 성대모사 해보겠습니다. 음. One, two, 주키니 주키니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